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행복을 뺏길 순 없어.
콧물이 시큰댈 때 그래.
이 정도 스케일 큰 거를 왜 제가 왜 하는지, 왜죠? 왜 내가?
이 자리를 빌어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이 기획을 하게 된 거는 사실은 이 프로젝트의 기획은 별산의 머리에서 나온 거거든요. 이분이 얼마나 능력 있는 분이라면
예전엔 미처 몰랐었죠.
이런 사람이라거든요. 이분이. 그렇게까지 자기가 막 하고 싶다고 막 나한테 얘기를 하더니 결국은 어느 날 갑자기 좀 부담을 느꼈나 봐. 그러더니 아, 여기 이건 내 자리가 아니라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진정성이 없다니까 사람이.
저는 본분이 제가 공직자입니다. 제가 예. 언론 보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노래나 춤을 추라고 하는 거는 고민 고민을 내 사랑 사랑을 우리 보고 누가 행복하냐고 누가.
그 행복을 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양주시꼬!
뭐예요?
그냥 장난으로 공무원이 그냥 나가가지고 뭐 웃기려고 한번 해보고 이게 아니라고. 이게 우리는 정말 잘하는 가운데서 시민들께 기쁨도 주는 거지, 그냥 가서 한번 올라가서 웃겨드리고 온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셨다면 지금 당장 뺏어 버리셔야 돼요.
그래요? 전 진짜 하기 싫어요. 저. 행복을 뺏길 순 없어.
야, 여기 준비했네.
잠깐 한번 써볼게요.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양주에 살고 있으면.
가명을 뭘로 쓸 것인가, 요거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꼬치 어때? 양꼬치.
그건 친다고 하실 거예요?
네?
보나마나 만나 끝났나?
양주에 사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 건지를 여러분께 직접 들려드리는 그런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양주시꼬!
꼬예요. 행복을 뺏길 순 없어.
인기인이야. 더 웃긴 분에게 와서 잠깐만요.
이거 뭐야? 이거 왜?
목소리가 낭낭해졌어, 낭낭해졌어.
이따 들어보면 아실 겁니다. 목소리가 아주 높아졌어요. 정말 양주시 꼬꼬가 정말 노력한 게 보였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 꼬예요.
우리는 양주시꼬!
골치가 아프다답니다. 콧물이 시큰댈 때 그래.
양주.
붐붐붐붐.
1, 2, 3, 4 한번 들어줘야 돼요. 4 하고 이렇게 들고 준비하는 거예요. 여기로 가는 거를. 그리고 다시 5, 6, 5, 6, 7, 8. 1, 2, 3, 4, 5, 6, 7, 8.
네, 저는 실용 댄스 전공한 김주은이라고 합니다.
1, 2, 3, 4, 5, 6, 7, 8.
네, 양주 시민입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진짜 잘하실 것 같습니다.
이 프로들은 딱 몸에서 풍기는 게 있거든요. 프로가 느껴졌고, 반면에 별산이는 아마추어가 느껴졌습니다.
화려한 마음은 버려요. 사랑을 원하신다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양주.
요거.
하고 쓰러져. 하고 여기 하이라이트. 이 세 부분은 춤을 꼭 추시거든요.
저는 언론입니다. 저는.
이게 강사님이 생각보다 미인이야.
1, 2, 3, 4.
아, 감사. 이게 들리나? 오 해피라는 그 가사에 아주 어울리는 그런 동작이 하나 있죠.
1, 2, 3, 5, 6, 7.
아이쿠나! 요 동작이 아주 포인트예요, 여러분. 이 포인트가 곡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갑니다!
몇 번째냐고.
트레이닝을 오늘 좀 긴 시간 받아본 결과 틀렸어. 곡을 바꾸든지 춤을 바꾸든지 해야 돼, 지금. 지금 땀이 막 비오다. <laughs> 진짜. 우리는 양주시꼬 꼬예요! 화이팅! 가자!
그대가 내게 말을 해줘.